오늘은 아담 사이즈의 토지를 소개합니다. 혐오시설 없는 아주 깔끔한 동네입니다. 작고 아담한 동네에 작고 예쁜 농지를 소개할 겁니다. 지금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이 땅이에요. 땅 130평이에요. 약간 도로에 조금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아주 딱 직사각형 모양의 아주 예쁜 토지고요. 2차변에서도 아주 가까워요. 제가 지금 보이는 전망에서 약간 멀리 바다가 보이거든요. 여기는 내가면 쪽, 그 강화도 서쪽에 있는 바다가 멀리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약간 도로보다 약간 꺼져 있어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땅이 워낙 작고 아담 사이즈의 예쁜 땅이다 보니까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크기의 토지고 금액이 아주 좋습니다. 보면 현재 토지 안쪽에 이렇게 멋지게 구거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건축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. 조금만 매립하셔서 높게 지으신다고 하시면 바다가 보일 수 있는 전망으로 보여집니다. 뭐 축사 없고 약간 산자락 바로 밑에 있는 작은 동네이다 보니까 무엇이든지 뭐 농막이든 체류형 쉼터든 아무튼 주택이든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아주 좋은 130평의 1억 미만의 토지를 소개합니다.